어때요 여러분? 골반저근이 어딘지 느낌이 오셨나요? 느낌이 왔다면 실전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좌골결절 아래에 손을 넣으시고요. 왔다 갔다 하면서 두 뼈를 이렇게 만져보세요. 자, 그 상태에서 우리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배꼽을 살짝 당기면서 숨을 후 뱉는데요. 그때 엉덩이 아래에 있는 좌골결절 부위가 가까워진다 생각하면서 후 힘을 한번 모아보세요. 처음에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허벅지 뼈를 두 개를 같이 가깝게 만들면서 엉덩이를 모아주신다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허리나 복부에 힘을 많이 주시면 안 돼요. 한 십 초에서 십오 초 정도는 수축을 유지하실 수가 있어야 되고요. 하루에 한 십 분 정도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요, 아까 다이아몬드 설명드렸죠. 좌골결절 양쪽 모서리 모으는 연습을 했으면 이번 앞뒤로 모으는 연습을 해보실 거예요. 그러니까 손을 한쪽은 꼬리뼈, 한쪽은 치골 앞에 두시고요. 이 상태에서 이번에는 꼬리뼈를 치골 쪽으로 쭉 당겨준다고 생각하실게요. 약간 동작이 어려우신 분들은 허리를 살짝 말아서 골반을 뒤로 이렇게 보내셔도 돼요. 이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후 약간 꼬리뼈를 치골 쪽으로 당겨준다고 생각하시고 안쪽에 회음부는 쭉 끌어당긴다. 그리고 이완. 자, 이해가 가셨어요? 이 다이아몬드에서 좌골결절 모으기, 그 다음에 꼬리뼈에서 치골 쪽으로 모으기, 이렇게 두 가지를 연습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이제 환자분들한테 가장 많이 교육하는 방법인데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질, 남성 같은 경우는 항문과 요도를 보자기처럼 아래에 있는 공을 쌓아서 이렇게 쭉 감아 올린다고 생각하라고 하거든요. 상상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저는 아예 이렇게 골반 앞에 손을 대고 이렇게 후 같이 손 모양이랑 같이 연습을 해보세요, 이렇게 시키기도 하거든요. 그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쭉 다이아몬드가 좁아지면서 십 초에서 십오 초 정도 유지를 하시고 그 다음엔 이완하는데요. 아마 처음에는 호흡을 대부분 멈추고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연습을 하다 보면 자연스러운 호흡이랑 같이 하실 수 있는 상태가 오실 거예요. 그거 말고도요, 이제 그때 제가 실전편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수건을 길게 말아서요, 우리 회음부 앞에 마치 우리 아이들 기저귀 채울 때처럼 이렇게 말아서 놓고 그 위에 앉으신 다음에 그 수건을 조은다고 생각하면서 연습을 하셔도 되고요. 어, 그런 상태에서 후 이렇게 숨을 뱉으면서 이렇게 더 이제 힘을 아래에서 위로 후 끌어올리는 걸 같이 하셔도 돼요. 아니면 본인만의 단어를 만드셔도 되는데요. 뭐 푸 이런 것도 좋고 킥 이런 것도 좋습니다. 이런 단어를 말하면서 같이 이제 이런 골반저근 회음부를 이렇게 조이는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단계가 잘 되시면요, 이제는 팔다리 운동을 같이 결합해서 할 건데요. 훨씬 더 기능적이고 골반저근을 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조금 더 이렇게 심화된 버전으로 운동을 좀 알려드릴게요. 이제 아까 앞서서 다이아몬드 설명 계속 드렸잖아요. 엉덩이 밑에 이렇게 손을 넣었을 때 좌골 결절 부위를 이번에는 오른쪽 엉덩이 밑에 손을 넣으시고요. 왼쪽 무릎 앞에 손을 대보세요. 오른쪽 아래의 좌골 결절 부위를 왼쪽 무릎으로 대각선으로 보낸다고 해서 살짝 수축을 하는데 실제로 이렇게 움직이라는 건 아니고요. 몸통은 고정한 채로 골반만 수축해서 좌골 결절이 정말 대각선 방향으로 약간은 전진한다는 느낌으로 수축 한번 해보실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자, 이번에는 왼쪽 엉덩이에 손 넣으시고요. 오른쪽 무릎 앞에 손 대시고 이번엔 수축하면서 왼쪽이 왼쪽 좌골 결절이 오른쪽 무릎으로 간다. 이렇게 쑥 가는 느낌이에요. 한번 해보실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한 번 더 해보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자, 느낌이 잘 오시나요? 자, 이번에는 양쪽 엉덩이 밑에 손 넣으시고요. 이 좌골결절 부위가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아간다 한번 생각해 보실게요. 실제로 몸이 이렇게 비틀리는 건 아니고요. 살짝 이렇게 어, 다리뼈 좀 움직일 수는 있어요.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좌골결절은 뒤로, 왼쪽 좌골결절은 앞으로. 자, 이번에는 좀 다시 돌아와서 반대 방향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한번 보내볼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느낌이 안 오시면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는데 사실 그러면 몸통 근육이 쓰여요. 골반 저근보다는 거의 몸통과 어, 바깥에 보이는 움직임은 없이 좌골만 이렇게 움직인다 생각하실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시계 방향으로 오른쪽이 뒤로, 이번에는 처음 방향으로 돌아와서 반시계 방향으로 오른쪽 좌골결절이 앞으로 가도록 이렇게 수축해 보실게요. 어때요? 잘 되시나요? 자, 이번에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 버전이에요. 자, 이런 밴드를 좀 준비를 해주세요. 그래서 양 무릎 옆에 이렇게 묶어주시고요. 밴드를 이렇게 잡아주세요. 잡으신 상태에서 자, 어깨는 힘 들어가시면 안 되니까 팔꿈치 옆에 손을 붙이시고요. 이번에는 이제 좌골결절을 모으면서 골반을 수축하는데 좌골결절이 이렇게 가까워지면 다리뼈가 마치 젓가락처럼 바깥으로 이렇게 벌어지실 거예요. 한번 해보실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느낌적으로 이렇게 고무줄에 저항하면서 다리가 살짝 벌어지는 거지 이렇게 쫙 하고 벌어지라는 건 아니에요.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좌골결절이 모이면서 바깥쪽 허벅지는 살짝 밴드에 저항하게 이렇게 운동을 해보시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손이랑 같이 한번 써보실 건데 양쪽에 고무줄을 잡으시고 팔을 벌리는 힘을 주면서 척추는 더 키 크게 만들어 주시고 골반을 끌어올려 주세요. 다시 준비하시고 엉덩이 뼈 가깝게 골반 수축하시고 손은 살짝 밴드를 당겨주면서 더 키 커지는 방향으로 수축해서 십 초 정도 유지를 하시고요. 다시 돌아오실게요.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 끌어당기고 밴드도 끌어당기고 그 다음 돌아오기. 자, 이게 잘 되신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이렇게 밴드를 어, 머리 위로 해서 이렇게 좀 더 방향을 크게도 한번 해볼게요. 근데 요거 하실 때 어깨가 아프신 분들은 조금 힘드실 수도 있으니까 요 아래 부분만 가지고 손을 위로는 하지 마세요. 자, 오늘은 이제 골반저근을 인지하는 법, 그리고 여러 가지 저항성 운동들이랑 같이 이렇게 버전을 다르게 해서 케겔 운동하는 걸 알려드렸는데요. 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골반저근만 수축한 동작보다는 앉고 일어서고 물건을 들고 하는 실질적인 움직임이 많기 때문에 이런 기능적으로 같이 운동을 해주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데요. 오늘도 더욱 여러분들이 건강하기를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안녕!